안녕하세요. Prof.Oh Chul 교수입니다. 제일 강에 오늘은 일 강에서 했던 것들을 조금 보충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강에 대한 내용을 보충하고자 파일을 두 개 더 올렸습니다. 네 번째 파일로, 네 번째, 다섯 번째 파일인데요. 국민소득계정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라는 거와 제일 장 보충 자료로 국제수지 작성표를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려고 두 파일을 올렸는데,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 우리는 전강에서요, 제일 강을, 일 강을 배우면서 조금 익숙하지 않은 여러 프레임워크들을 배웠을 겁니다. 특히 그 저축, 투자, 경상수지 계정 이것을 막 배웠는데, 거시경제학적 기초가 있으면 조금 쉬우셨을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요 네 번째 파일을 마련했고요. 국제수지표에서도 그 제가 국제수지표에 여러 가지 뭐 항목을 하면서 뭐 대변과 차변이 익숙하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역시 보충 파일을 만든 겁니다. 일 강에 대한 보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그 국민소득 계정을 말씀을 드리면은요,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아, 강의의 효율성을 위해서 제가 이 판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그 거시경제에서 지디피를 어떻게 나타낸다고 그랬죠? 지디피를 C, I, G, N X로 나타난다고 그랬죠? 그때 제가 간략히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원래 이게 지디피예요. 지디피. 지디피 정의가 뭐죠? 한 나라 안에서, 한 나라 안에서요. 한 나라 안에서 생산되는 서비스 재화의 총 시장 가치를 나타낸 게 바로 지디피입니다. 근데 지디피 세 글자니까 항상 그렇죠, 그죠? 복-, 뭐 쓰면 쓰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통 Y로 표시합니다. 그 사실은 지디피를 계산할 때 산출로 계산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또 말씀드리지만 이중 계산의 문제가 돼요. 예를 들면 중간재 같은 경우 한 번에 계산돼야 되는데 사실은 이중 계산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 지디피를 계산할 때는 모든 생산되는 것들이 다 지출된다고 가정하고요. 지출된다고 가정하고 삼면등가 법칙이라는 것에 의해서 지출 사이드로 계산을 합니다. 이래서 나온 게 항등식으로 간주하고 씨아이지엔엑스라는 식입니다. 자, 근데요, 이 씨아이지엔엑스에 대해서 사실은 이 비율을 보시면 상당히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슬라이드에 오늘의 증시 시황 해가지고 올렸습니다. 요즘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증시 상황이 장난이 아니죠. 뭐 굉장히 내려갔고요. 또 굉장히 반등하기도 하고 거의 롤러코스터처럼 요동을 치고 있는데, 대개 우리나라 주식을 노멀한 상황에서 설명하면은 보통 다음과 같은 멘트들을 합니다. 오늘 환율이, 환율이 크게 상승했고 수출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출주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가 큰 폭으로 상승했고, 뭐 이런 말씀들을 아마 주식 시황에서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한국의 주식 시황을 얘기할 때 주 변수가 바로 환율입니다. 환율이고요. 그 미국 주식 상황도 가끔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주식 시황을 설명하기 전에 보통 그렇죠. 어제 예를 들면 어제 발표된 미국 소비지수 하락의 우려로 인한 미국 증시의 하락으로 오늘은 한국 증시도 그 영향을 받아 하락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등등등등. 이상하게 미국에 관한 증시를 얘기할 때는 환율이란 얘기를 잘 하지 않아요. 오히려 미국 소비지수란 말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두 개의 증시를 설명하는 변수가 각각 다르죠. 사실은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나오는 씨아이지엔엑스가 대표되는 국민소득계전의 포션에 바로 그 원인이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사실은요. 여러분 그 전체의 다음 슬라이드는 미국의 명목 지디피와 구성 요소인데 어, Y를 백으로 본다면은요, 씨아이지엔엑스의 포션이 있죠. 중간에 보면은 구성비가 있을 겁니다. 미국이 이천십이 년도 통계로 칠십일 퍼센트예요. 보통 칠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아니, 물론 제가 링크를 해놨거든요. 그 아래 링크로 들어가시면 가장 최근 자료도 볼 수 있는데 대개 칠십 퍼센트 어라운드에서 미국 경제가 형성이 됩니다. 미국은 전체 지디피를 뭐가 뒷받침하는 구조죠? 예, 소비가 뒷받침합니다. 그리고요, 그 I가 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요. 엔엑스는 마이너스네요. 엔엑스가 마이너스 얘기 나온다는 뭐죠? 나, 다른, 에, 의미는 뭐, 뭘 의미하죠? 그 수입이 수출보다 많다는 걸 의미합니다. 어쨌든 미국 경제 전체를 지탱하는 건 소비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미국 경제를 얘기할 때 항상 소비지수, 소비지표 이것을 중시하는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반면에요, 한국 지디피 구성 포션을 보시면은요, 맨 오른쪽 칼럼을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명목 지디피와 그 구성 요소라는 것을 제가 띄워놨는데, 한국은 가계라고 쓴 게 이 C에 해당합니다. 한국은 오십이 퍼센트 정도예요. 여러분, 오십이 퍼센트가 많으면 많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미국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죠. 오히려 우리는 재화와 서비스의 수출 비중이 오십육 퍼센트나 됩니다. 오히려 C보다도 높죠. 그래서 우리나라 앞으로 경제 성장이나 주식 시황을 얘기할 때는 주로 저렇게 수출 변수를 얘기하게 되고요. 수출에 당연히 막대한 영향을 주는 게 바로 환율 변수입니다. 그래서 환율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처럼 씨아이지엔엑스의 구성 비율을 보면은 아, 이렇구나라는 여러 가지 재밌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그 씨아이지엔엑스 비율에 대해서 이제 중국과 미국을 비교해 봤는데요. 의외로 중국이 민간 소비 비중이 굉장히 낮습니다. 삼십오 퍼센트뿐이 안 돼요. 가장 최근 자료입니다. 여러분, 그 중국은 전체 지디피가 굉장히 크죠, 그죠? 물론 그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언뜻 대략 보면 소비 비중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전체 지디피를 놓고 봤을 때는 C 비중이 우리나라보다도 더 낮습니다. 오히려 그 I 비중이나 그 정부 지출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어떤 말을 쓰냐 하면요. 미국은 말씀드린 대로 칠십일에서 칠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이 전체 소비가 지디피를 견인하는 구조입니다. 반면에 중국은 C보다는 오히려 I나 G 쪽이 C를 견인하는 경우인데, 여기서 질문은 어느 경제 구조가 더 안정적인 구조냐면은 사실은 C가 높을수록 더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더 안정적인 구조예요. 그래서 제가 첫 번에 그 포인트를 짚어놨듯이 지디피에서 C가 차지하는 비중이 미국이 칠십이 퍼센트고요. 대개 유럽 선진국 같은 경우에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렇다는 얘기는 C가 I를 제어하죠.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전체 I 포션이나 G의 포션, 물론 서구 같은 경우는 G 포션이 낮은데 I가 C를 보면서 움직인다는 거죠. 이 표현을 제가 C가 I를 제어한다고 했는데 결국은 과잉 투자가 어느 정도 제어가 됩니다. 그래서 경제 전체 구조로 봤을 때는 C가 높은 게 굉장히 건전한 구조죠. 반면에 여러분, 중국은 C가 삼십오 퍼센트뿐이 안 됩니다. 물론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국은 지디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언뜻 보면 C 비중이 굉장히 높여 보이는 착시 효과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그 알리바바 같은 데서 광군제라고 막 하면은 와, 하루에 뭐 몇 조를 팔았대 막 이렇게 하면 그 숫자에 압도되는데요. 주, 비율로 보면 그렇게 높은 비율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래서 오히려 중국은 반대로 투자가 소비를 제어하는 구조입니다. 이 구조는 경제 구조상 그렇게 바람직한 구조가 아닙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하면은 오히려 과잉 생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뭐 예를 들면 요즘에 문제가 되는 제철이나 자동차 등이 특별히 과잉 공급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지속적인 경제 성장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특히 중국의 I 같은 경우는요. 그 이 I는 기업의 지출로 표시되는데 대개 기업이 설비 투자라면 이 전부 I 항목에 넣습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이 I가 국유기업의 투자가 굉장히 많죠. 이 재원이 대개 오 대 은행 쪽입니다. 뭐 이렇게 되다 보면은 말씀드린 대로 이 I가 C를 제어하는 구조가 되면은 경제가 지속적으로 그 발전하는 데는 상당히 제약이 있는 것이 사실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씨아이지엔엑스 국민계정 구조를 보면은 아, 이 여러 가지 사실은 그 사실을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조금 어려워, 일장에서부터 어려워했던 부분이요. 그 이 대차대조표인데요. 제가 조금 더 보강 설명을 위해서 그 슬라이드를 몇 개 띄워놨습니다. 자, 요거 지우고 할까요? 그 옆에다 쓸까요? 아, 지우고 할게요. 네. 자, 요걸 조금 예, 이렇게 예, 하겠습니다. 좀 잘 보이나요? 네. 여러분, 그 기본적으로 이래요. 어, 아마 이 회계 시스템에 대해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이렇게 일 장부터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굉장히 어려워하는데요. 그래서 좀 기초부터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제 복식부기라는 말을 하죠. 예, 복식부기가 뭐냐면요. 영어로 Double Entry Bookkeeping이라고 그래요. 북이라는 게요. <laughs> 말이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 북이라는 게 장부를 기록한다는 뜻입니다. 영어로는 bookkeeping이에요. 근데 보세요, 여러분. 은행을 한번 가정해 볼게요. 아주 기초부터 말씀드리는 겁니다. 은행을 가정해 보면 은행을 설립을 하죠. 은행을 설립하려면 누군가 돈을 넣겠죠. 누군가 돈을 넣는 사람이 누구예요? 예, 주주입니다. 그죠? 그리고 예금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돈을 빌려줄 겁니다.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기록을 할까요? 만약에 지금처럼 엑셀이나 컴퓨터가 없었던 시대를 생각해 보면은요. 어쨌든 장부에 기재를 할 건데 이걸 쭉 한 줄로 기재할까요? 그냥? 누구한테 누굴 빌려줬어. 뭐 이렇게 빌려줬어. 만약에 이게 틀리면 어떻게 되죠?
자, 그래서 사실은 인류가 한 오백 년 전서부터 고안한 게 복식부기라는 거예요. 복식이라는 게 영어로가 이해하기가 조금 쉬울 것 같아요. Double Entry Bookkeeping입니다. 다시 말하면 양쪽에 기재를 하자는 얘기죠. 왜 양쪽에 기재를 하냐? 이러면 틀려도 찾아낼 수가 있으니까. 지금처럼 엑셀이 발달하기 전에 사실은 쓴 겁니다. 자, 하나 예를 들어보죠. 그 국제금융론이죠, 제목이. 그래서 이제 국제다 보니까 저도 영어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이 복식부기라는 원리는 이렇습니다. 뭐냐면, 자, 이 복식부기를 쓰는데요. 나눠가지고 오른쪽 왼쪽 항을 나누는 겁니다. 이게 왜 double entry냐면요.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은요, 양쪽에 기재를 해서 양쪽을 항상 맞추자는 얘기죠. 이런 걸 왜 하냐면 만약에 한쪽이 잘못, 만약에 안 맞잖아요, 양쪽이. 이러면 한쪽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정했냐면 이렇게 하기로 정했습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여기다가 자산이라는 거를 쓰기로 하고요. 이쪽에다가 부채와 자본을 쓰기로 이렇게 정한 겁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복식부기 원리예요. 그러면 이런 공식이 성립하겠죠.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입니다. 여러분, 부채도 일종의 자산입니다. 그리고 부채를 통해서 자산을 늘리죠. 물론 자기 자본을 넣고 자산을 늘리기도 합니다. 이런 원리예요. 이 첫 번째 슬라이드 복식부기라고 제가 써, 써놓은 거는 은행의 대차대조표를 제가 이렇게 놨습니다. 여기는 뭐냐면 부채와 자산으로 이렇게 놨죠. 일단적으로 이제 자본은 없다고 가정한 겁니다. 이런 부채를 영어로 liabilities라고 돼 있고요. 자산은 asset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말로는 여기 오른쪽 계정을 뭐라고 그러냐면 대변, 여기를 차변 이렇게 부릅니다. 영어로는 대변을 영어로 써놨죠. 크레딧 레코드라고 해서 씨알이라고 쓰고요. 여기를요. 보통 이제 그 영어로 말할 때 CR 계정, 크레딧 레코드고 여기를 DR 계정, debit record 보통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써요. 이렇게 쓰는데 내용은 그래요. 여러분, 이건 뭐냐면 은행에 누가 예금을 해요. 은행이 설립돼 있고 은행에 예금을 얼마 했냐면은 구십 불을 했네요. 예. 은행에 구십 불을 구십 불 맞죠? 예. deposit이라고 해서 구십 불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은행 입장에서는요. 예금은 부채예요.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씁니다. 구십 불 누가 예금했어요. 예. 그리고 여기다 기록을 해줘요. 뭐라고요? 부채인데 예금이죠. 맞아요. 예금은 부채니까 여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이해하면 되게 쉬우냐 하면요. 부채든 자본이든 다 어떤 계정이죠? 돈이 들어간 계정입니다. 그래서 이쪽 계정을 인풋 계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맞죠? 그죠? 그리고 왼쪽 계정 있죠? 자산 계정. 여기는 일종의 아웃풋 계정입니다. 돈이 나가서 자산을 구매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누군가 예금을 넣었어요. 구십 불을. 그럼 이렇게 표시합니다. 부채. 맞죠? 자, 오른쪽은 뭐냐 하면요. 은행은 reserve ratio라고 해가지고 일정 기간, 일정 금액을 둬야 돼요. 법률로 둬야 되는데 예를 들면 여기서는 reserve로 십 퍼센트를 뒀네요. 그럼 이렇게 둡니다. 이거는 중앙은행에서 이렇게 두라고 그래요. 이러면 reserve. 예, reserve라고 해놓을게요. 자, 그리고요. 나머지 그 팔십일 불을 여기 론을 줬다고 해볼게요. 여러분, 다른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는 건 자산이죠. 왜요? 그걸 통해서 이자도 내고 일종의 은행 입장에서는 자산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어 팔십일 이렇게 씁니다. 그죠? 이게 다른 사람한테 빌려줬어요. 론을 빌려줬어요. 이렇게요. 자, 구십 불이 예금이 들어왔고 십 퍼센트는 예치를 했고 그리고 팔십일을 빌려줬다는 거죠. 이게 일종의 자산이죠. 여러분, 이거는 아웃풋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일종의 은행의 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산을 매입하든 아니면 여러 가지라도 운용은 다 여기 씁니다. 자, 이 책에는 이렇게 그 예금만으로 나와 있는데 예를 들면요. 은행이 더 규모를 키워서 주주가 예를 들면은 일만 불을 넣었다고 해보, 일만 불? 한 백만 불쯤 넣었다고 하죠. 그죠? 원 밀리언을 넣었어요. 그럼 어디다 표시하죠? 예, 오른쪽에다 표시합니다. 여기요. 예, 원 밀리언. 밀리언. 이렇게요. 예, 원 밀리언을 넣었어요. 뭐라고 표시해요, 이번에는? 예, 이게 자본이죠. 왜요? 주주가 넣은 거니까. 여러분, 여기다 넣었으면 여기다가 뭔가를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사실은 자본이 늘어난 것만큼 자산이 늘어나잖아요. 여러분, 이 백만 불로 백만 불을 두 개로 나눠가지고 채권을 사고요. 오십만 불은 오십만 불은 건물을 샀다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다가 뭐라고 써요? 영 점 오 밀리언 채권 샀다고 그랬죠? 채권. 그죠? 그 다음에 영 점 오 밀리언 뭐라고요? 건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복식부기예요. 더블 엔트리죠. 한쪽에 쓰면 한쪽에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왜 필요하냐? 예전에부터 엑셀이 없었던 시대에는 이렇게 하면은 여기 합과 여기 합이 어떻게 돼요? 똑같이 맞추게 된다는 얘기죠. 이게 기본적으로 복식부기라는 겁니다. 제가 정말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예. 그래서 오른쪽에는 인풋입니다. 부채, 자본이고요. 왼편에가 자산이에요. 여러분, 이 원리가 국제금융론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이제 수출 수입이 됐을 때 어디 씨알에다가 뭘 쓰고 디알에다가 뭘 쓰고 제가 쓰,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어떤 거래가 일어나든 양쪽에 똑같이 표시돼야 된다는 거죠. 이게 복식부기 원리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셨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기가 자본의 인풋이고요. 씨알 레코드가 씨알이요. DR 부분이 뭐냐면 debit record가 자산의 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용이라고 생각하시면요. 자, 예를 좀 들어볼게요. 여러분, 그 다음은요, 뭐냐면 실제 은행, 실제로 예를 들면 이 복식부기는 호텔 같은 데서도 그대로 다 써요. 이건 실제로 제가 예전에 투숙했던 호-, 호텔에 그 대차대조표를 이렇게 그 제가 쓴 것에 대해서 받은데, 예를 들면 여기 보면은 credit record랑 debit record 이렇게 영어로도 돼 있죠, 그죠? 이 크레딧이 입금입니다. 그래서 손님이 들어와서 카드로 입금을 했어. 그러면 credit record에 입금으로 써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은 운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뭐 호텔비가 얼마 나오고 음료수를 뭐, 뭐 먹었고 이런 것들이 이제 debit record 여기에 이쪽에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끝에는 어떻게 되죠? 밸런스는 끝에 영 나오죠, 그죠? 예, paid, 그죠? 네. 두 개가 요게 복식부기 원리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굉장히 간단한 거죠. 알고 보면은. 예, 좀 제가 정말 쉽게 설명한 건데 좀 이해가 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볼게요. 여러분, 이 그 다음 슬라이드는요, 제가 부교재로 쓰고 있는 이 책을 이렇게 캡처해 놓은 거예요. 여기서도 이 폴 크루그만이 뭐라고 그 쓰고 있냐면 보세요. 외국인으로부터 수취를 발생시키는 거래는 대변에 크레딧에 기록된다. 그죠? 수취라고 그랬잖아요. 인풋은 이쪽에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외국인에 대한 지불을 발생시키는 거래는 국제수지 차변에 기록된다. debit에 기록된다고 그랬죠. 여러분, 지출을 발생시키는 거, 나가는 건 여기잖아요. 맞죠? 그리고 나가야 운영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오른쪽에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풋을 쓰고요, 왼편에는 아웃풋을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과서에서도 뭐라고 그랬냐면 수취, 지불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예. 그 요거는 요 책에 나오는 얘기인데 뭐 요거는 사실 같은 내용이라 한번 보시고요. 그 사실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 부분인데 이 폴 크루그만 교수가 이거 쓰시면서 이분은 대변 차변을 바꿔놓으셨어요. 이게 더 편하게 보이셨나 봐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하던데 여러분, 제가 그래서 붉은색으로 써놨습니다. 예, 대변 차변을 바꿔놨습니다. 대변 차변을 바꿔놨어요. 이 거래는 어떤 거래냐면 이런 거래예요. 그 팩스 머신을 구입했대요. 이런 경우에 이제 경상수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데, 여러분 팩스 머신을 구입했다는 게 머신을 구입하면 자산이 늘어나는 거죠. 그죠? 그러면 팩스 머신 구입했다는 건 여기 써야 됩니다. D알에. 그죠? 여기 보시면 보세요. 팩스 머신 구입이라고 쓴 첫 번에 차변에다가 천불을 썼죠? 근데 왜 오른쪽에 썼냐면 이분이 오른쪽 왼쪽을 바꿔 써서 그래요. 근데 항을 맞게 썼어요. 차변이라고 써있죠. Debit 여기 쓴 겁니다.
예. 그러면 천 불을 구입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이 천 불에 대해서 현금 계정을 이쪽에 쓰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를 제가 봐, 말씀드렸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좀 헷갈리지 마실 게 이 책에서는 오른쪽 왼쪽으로 바꿔 썼어요. 대변 차번을 바꿔 썼는데 그 항을 자세히 보시면 맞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교과서 가지고 볼게요. 맨 마지막 슬라이드죠. 맨 마지막 슬라이드 보면은 국제수지표 작성 사례 해가지고 나오는 게 이게 저번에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그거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보세요, 여러분. 그 첫 번에 현금 백만, 상품 백만 불을 현금으로 수입했다. 이렇게 돼 있죠. 같아요. 아까 팩스머신 수입한 거랑 똑같죠. 그러면 상품 백만 불을 현금으로 수입했다 라고 그러면 수입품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쓰겠죠. Debit record에. 맞죠? 교과서에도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뭐라고 썼어요? 상품 백만 불 수입이라고 돼 있죠. 근데 현금을 사용했댔잖아요. 그럼 여기 현금 이렇게 쓰는 겁니다. 맞죠? 그죠? 이해 가셨죠? 예. 두 번째로는 뭐냐면 국내 기업이 해외에서 외화 증권을 발행했대요. 여러분, 국내 기업이 해외에서 증권을 발행해서 천만 불을 가져왔죠. 자, 이게 이제 가장 근원적인 문제인데 국내 기업이 해외에서 증권을 왜 발행하죠? 예, 달러가 필요해서요. 그죠? 결국은 국내 기업은 달러 자산을 얻고 싶은 겁니다. 맞죠? 그러면 국내 기업이 해외에서 외환증권을 발행해서 천만 불치 외환증권을 발행하면 그 기업이 얻는 게 뭐예요? 천만 불의 달러 자산이죠. 그럼 여기 쓰는 겁니다. 자산에. 써있죠. 뭐라고요? 외국환 은행, 외화자산. 그죠? 천만 불 증가. 그래서 자산 증가가 이쪽에 씁니다. 그래서 공통적인 게 있어요. 다 모든 거래가. 자산은 다 여기입니다. 자산 증가. 제가 그랬잖아요. 운용이라고요. 그러면 천만 불 발행했으니까 채권을 발행했다는 내역도 써줘야 되죠. 그래서 역시 오른쪽에 조달을 써줍니다. 외화증권 천만 불 발행이라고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국제수지표상 이렇게 씁니다. 자, 그 맨 마지막에는요. 정부가 해외에서 외국환 평형채권을 일억 불을 발행하고 한국은행에 예치했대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스토리를 정확히 알면 기재하기가 쉬워요. 정부가 일억 불이 필요한 거예요. 달러로. 그러면 이 번이랑 같아요. 그럼 대한민국 정부가 돈을 조달하기 위해서 채권을 발행하죠. 그죠? 채권을 발행해서 얻는 건 뭐예요? 예, 일억 불의 달러예요. 이거를 예치했잖아요. 맞죠? 그러면 예치한 게 자산입니다. 나갔으니까. 그래서 여기 여러분 왼쪽에 보시면 준비자산 일억 불 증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왜냐면 한국은행에 예치했으니까 정부가 발행해서.
맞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외평채 일억 불 발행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 이렇게 정부가 해외에서 채권을 발행한 중에 명칭이 외국환 평형채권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줄여서 보통 외평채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원화랑 달러의 수급을 맞출 필요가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정부나 한국은행이 굉장히 많은 돈의 탄환이 필요할 때가 있죠. 그래서 예를 들면 약 한 천이백억 정도 필요한데 그러면 그 해외에서요 채권을 발행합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채권을 발행해서 일억 불을 가져오는 거죠. 뭐 당장 쓸 게 없으니까 일단은요. 당장은 은행에 예치를 하는 겁니다. 은행에 예치를 했으니까 일종의 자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왼편처럼 준비자산 일억 불 증가 이렇게 표시합니다. 자, 정리하시죠. 우리 이렇게요. T처럼 생긴 어카운트를 만드는 거. 예, 이걸 영어로도 T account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예, T account라고 하는데 이거를 가지고 그 기업에서는 밸런스 시트라고 이렇게 비에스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이거를 T account, balance sheet 이렇게 표시하고요. 한국말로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재무상태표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보면은 자산과 부채, 자본의 현황을 알 수 있으니까요. 결론은 왼편을 영어로는 씨알, Credit Record라고 하고요. 오른편을 디알, Debit Record라고 합니다. 오른편에는 자산과 부채를 써요. 다시 말하면 조달을 씁니다. 조달을. 왼편에는 뭘 쓰냐면 이 조달로 얻은 자산을 씁니다. 자산을 써요. 그리고 자산을 썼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운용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운용 사이드를 이쪽, 그 다음에 조달 사이드를 이쪽, 이렇게 씁니다. 이런 관념을 가지고 국제 수지표를 보시면은 어떤 수출, 수입, 그 다음에 채권을 발행하고 주식을 발행했을지 어떻게 기재해야 되는지 조금은 이해가 쉬우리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쉬워지셨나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